Salut tout le monde.
뭐 대강 그렇게. 뭐 여하간 우리가 <laughs> 아니 저, 저번 주에 이제 처음으로 이제 동영상 찍기를 시작을 했는데 어 처음 시작 오프닝이 없다는 이유로 뭐 노래를 틀까 하다가 이제 우리 우리 동영상 강의의 마스크이자 오늘 옷이 좀 추레하긴 하지만 몸짱인 이준이 이제 첫 인사를 Salut tout le monde 하면은 saluer라는 동사가 이제 인사하다, 그리고 tout le monde 하면 여러분 그러는 건데 이제 뭐 salut tout le monde 나중에 뭐 말을 하겠지만 뭐 한국어로는 누구에게 인사를 하다지만 불어는 이것도 직접 목적어를 써요. 그러니까 누구를 인사하다가 되는 거야. 이거를 우리가 지금 일부러 처음부터 이걸 나오는 게 중요한 게 한국어에서는 그러니까 그걸 무조건 똑같다고 보면 안 되고 항상 그 차이를 봐야 되는 거니까 한국어로는 직접 목적을 해서 뭐뭐를 하다가 되는 게 불어에서는 뭐뭐에게 하다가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거 봤을 때 외우는 게 아니고 그 어감을 찾아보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왜 salut tout le monde가 직접 목적어를 쓰냐 했을 때 salut라는 뜻을 보면은 구원이라는 뜻이 있어요. 왜냐? Royal Salute 뭐 그 술이 이름도 있잖아요. 뭐 그건 뭐 딴 거지만 여간은 네, saluer라는 동사가 기본적으로 저거예요.
음,
신이 인간을 구원시키다. 거기에서 이제 동사가 파생이 됐기 때문에 목적어, 직접 목적어를 쓰지 않아. 딱 요 새끼를 구원시키다. 내가 널 구원시키겠어. 거기서 왔기 때문에 salut, 이제 à가 누구누구에게인데 salut à tout le monde 안 하고 salut tout le monde. 곧장 직접 목적어를 써서. 뭐 여하간 이제 마스크가 내가 조금 비교 차이가 있으니까 일단 시작은 이제 이준이 보통 오프닝을 하는 걸로 해서 저번 주에 이제 처음으로 이제 동영상 녹음을 해서 좀 약간 어버버 거리고 이제 서로 밤늦게 이제 아홉 시에 모여서 이제 그걸 하니까 피곤해서 했었는데 여하간 우리 아직 오늘까지도 아마 발음만 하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어제는 처음에 아디스에 읽어보고 그 다음에 모음 했었죠. 그러니까 그거를 살짝 훑어보고 이제 자음 쪽으로 나가자 했을 때 발음 그냥 처음 했던 것만 다시 알파벳 해볼까요? 그 내가 말했던 거, 그 어제도 말했, 아 저번에도 말했었지만 한국어하고 달리 그 저번 주에 했던 것밖에 없었잖아요. 모음을 닫고 열고의 차이를 어떻게 내냐. 그러니까 노래를 할 때도 성악 같은 거 할 때도 특히 독일 노래는 귀에 탁탁 들어오거든요. 오페라 같은 거 하면. 왜냐면 소리를 길게 뺄 수 있다는 거는 뭐 비읍이나 그런, 그러니까 자음 받침으로 끝나지 않는 게 소리를 길게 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럴 때는 모음으로 끝난다는 말이야. 그럴 때는 소리를 분명히 해주기 위해서 모음을 좁혀서 소리를 내고 반대로 자음 받침으로 끝나는 거, 한 음절이 자음으로 끝날 때는 소, 소리가 커서 딱 끝나면서 터지니까 모음도 더 열리게 된다고. 그러니까 그 대표적인 것 중에 되게 많이 했던 게 그 에랑 에가 있댔죠. 한국 사람들은 보통 에라고만 하는데 약간 처음에 그 에 발음을 하기 위해서 어이에 해당하는 어, 어에서 온 게 아이에서 온 것보다 당연히 작겠죠. 그래서 이 모양에서 에 하는 거. 그렇게 해서 에 발음을 주의하고 또 그 네, 내가 한국식 배대 하면 안 된다. 그렇게 하면 피티로 적으니까 좀 더 음 하는 소리로 내고 뭐 우 발음도 한국어식 우리 할 때는 우가 좀 큰데 그게 아니고 오에서 좀 더 삐죽 내면서 오, 우, 우 딱 이 발음으로. 그리고 마찬가지로 그 하, 알파벳 U, 그러니까 불어로 U 발음은 오 입모양에서 이 벌리지 않고 아까 salut 할 때 아까 그 인사시키려고 한 스무 번을 일단 발음 연습을 시켰는데 얘가 위, 저기 뭐 위, 네, 좋아요.
위, 위,
완벽해. 그렇게 해서 이제 하는 걸 발음 처음부터 이제 알파벳 한번 해보고 가봅시다. 그래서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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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C, D, E, F, 이거, 이거, 젠장마술 하라고 했어요?
B, C, D, E, F,
다 했어요? <laughs> 회사에서 저 직원들 보면서 그래서 G, 다 아주 좋아요.
G,
그리고 G, 그 다음에 H, E, 이것도 같은 G 발음을 G, 네, K, L, M, N, O, P, Q, R, S, T,
H, E, G, K, L, M, N, O, P, Q, R, S, T,
U, V, W,
U, V, W,
D, W, 두, 두, W.
L, W,
그래서 W, X, Y, Z.
W, X, Y, Z.
네, 아주 알파벳 완벽해요, 발음.
체력이 좋아서.
네, 아침 우리 이걸 하느라고 아침 여덟 시로 모이기로 했는데 이제 서울대 편집장 김현우님께서 그 혼자만 아홉 시에 오시는 그 만행을 저지르는 바람에 아침부터 운동해서 체력이 좋죠. <laughs> 약간 그는 뭐 그렇게 해서 가고, 그 다음에 모음 우리 살짝 배웠던 거 그냥 모음만 일단 저번에 배운 것만 한번 읽어보죠. 이 책 나중에 어떻게 연락 그 이 동영상 밑에 제 이메일 그거 찍어놨어요. 네, 그 이메일로 일단 연락을 주시거나, 아, 우리가 이거 동영상을 다 서로 뭐 돈 안 받고 모여서 찍는 건데, 뭐 실질적으로 여기 작업에 뭐 참여를 하고 싶다든지, 아니면 뭐 보고 도움을 주시고 싶다거나, 아니면 문의가 있으면 그 이메일로 일단 연락을 주시는 걸로 하고, 뭐 차차 거기에 대해서는 또 심심할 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모음 보면은 아는 이제 원래 발음이 두 개 아, 어 그렇게 있었지만 차이가 나서 이제 아 발음만 남았다. 그래서 하나씩 그땐 단어 간단한 것만 좀 빨리 하느라고 했는데 보면은 여기 호수 할 때 le lac,
락,
그 lac vert와 상의하세요. 그 lac vert, vert가 초록색. 그래서 초록빛 호수에서 lac vert,
라크베, 베,
Vert. 응. 그리고 cave, Cave 하면 그 와인 처박아 두는데 이렇게.
캬,
그리고 뭐 뭐 그 정도 하고, 뭐 그 또 tas, Tas 하면은 서류 뭉치 같은 더미, tas, 여기 tas.
따, 따,
그리고 case
캬,
뭐 하면 case 하면 자, 작은 상자깍 그런 거. 그리고 sabre, 이게 la, 어, la sabre
사바, 라사브,
하면은 이 검, 이거 펜싱용 검. 그리고 어, une âme, Une으로 한 게 발음 때문에 일부러 그랬는데 âme 하면 영혼.
위남,
Âme 위에 이거 accent circonflexe 있잖아요. 우리 칠판도 우리 팀장님 김현우 씨가 갖고 온댔는데 칠판도 안 갖고 오셔서 우리가 이제 가난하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도움 주실 분. 그래서 âme 할 때 위에 이 accent circonflex는 저번에 말했지만 원래 발음이 되던 게 사라진 거다. 그래서 호스텔 안 하고 hôtel. 그리고 뭐 파스타 안 하고 pâte.
바,
다 보면 위에 accent circonflex가 있다. 그리고 그 douceur.
두사,
예. 하면은 뭐 부드러운 뭐 그런 것도 보고, 그 다음에 이 발음, 그러니까 이 발음 보통 모음으로 끝날 때 예 하면은 une année
미나레,
하면 한 해. 이게 an이 있고 année가 있는데 an 하면 아 n이고 année 하면 아 n n 으 accent aigu 으 해서 뒤에다 으, 어, n 으, 으 붙여서 여성형을 만든단 말이야. Un an 하면은 남성형인데 차이가 뭐냐면은 un an 하면 일 년이야. 근데 une année 하면은 한 해, 그 길이를 나타낼 때. 그래서 길이, 그 시간의 길이 할 때 la durée 했을 때 그것도 durée 하고 그 다 여성형이에요. 뒤에가 그, 그 accent aigu 으로 끝나는 거는. 그랬을 때 좀 더 길이를 나타낸다. 그리고 désobéir.
디스베이,
Désobéir.
소베이,
여기, 여기, 여기 어디 보시나요? 아니, 여기 넘겨야죠. 그, 이렇게 늦게 오시는 분이 이제 이러고 계시죠.
아, 네.
여기 désobéir.
그 obéir, obéir à quelqu'un 하면은 누구누구에게 그 복종하다.
Obey.
근데 dé라는 게 기본적으로 탈착의 느낌이란 말이에요. 그거 반대로 한다든지 탈착의 느낌. 그래서 désobéir 그러면 불복하다. 아, 똑같이 à, 전치사 à 위에 accent grave 있는 거 있잖아요. 그게 전치사 à거든요. 전치사 à가 손 이렇게 해봐. 남자랑 이런 거 하긴 쉬운데 여성 회원을 우리가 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à야. 딱 이게 à. 이게 딱 직접적으로 뭔가 부딪히는 느낌이 à라고 가시적이. 그런데 복종, 불복종도 딱 사람한테 있으면 딱 맞대면에서 복종하고 불복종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때 à를 쓴다. 그래서 désobéir à 아니면 obéir à.
S B
음, 그리고 뭐, 그 다음 뭐 이제 에 발음 나오는 거 보통 끝에 자음으로 끝나는 거 했을 때 보면은 다음 장이에요. 그 보면은 어 이제 새 부리 했을 때 le bec. 좀 저기 보고 크게 말해봐.
르베크.
어 그리고 이제 belle.
벨.
아니 베, belle.
벨.
어, 그 belle 영어식 L이 절대 아니랬어요.
벨.
그냥 리을처럼 둔탁하게 belle 하면 belle 하면 뭐 아름다움의 남성 형용사에 이제 뭐 모음하고 붙을 때 뭐 그건 나중에 하고, 그다음에 소금 le sel.
벨. 르셀.
아, le는 참고로 관사예요. 관사. Le la les 이제 곧 좀 이따 이어서 배울 텐데 sel 하면 그게 남성으로 관사. 그 다음에 cher 뭐 친애하는 뭐 cher ami 뭐 그런 거 할 때 뭐 그리고 아 우리가 저번에 이제 심심하면 동영상 강의를 돌려보세요.
쉐.
그 accent aigu랑 accent grave 하는 게 어떤 때 하냐 했을 때 마찬가지로 좁은 음일 때 accent aigu, aigu가 좁은 삐죽한 그런 거니까 그때 accent aigu를 붙이고 accent grave가 소리가 딱 파이면서 소리가 열릴 때 쓴댔잖아요. 그래서 élève 하면은 에 한 음절, 음절 단위로 보는 거예요. 왜냐면 élève 그렇게 끝나잖아요. 그러니까 에 할 때는 accent aigu에서 붙이게 되고 lève 할 때는 뒤에 v 끝에 으는 묵음이라고 치니까 accent grave에서 이제 열린 소리로. 그래서 보통 그렇게 있다고 했잖아요. 그거 말고도 그 으를 써놓고 으가 에나 에 발음으로 되는 경우가 뒤에 자음이 두 개 왔을 때 이게 그 accent grave를 붙이는 대신에 나중에 다른 동사에서 나올 거예요. 그래서 칠판에 있으면 칠판에 쓸 텐데 또 누가 안 갖고 오셔서 그러니까 accent grave를 붙이면은 이제 그거에 되는 것 대신에 자음 두 개. 그래서 보면은 어 여기 éternel
Éternel.
하면은 그 éternel 하면 éternel 할 때 그게 으, r, n, e, l이죠. 그러니까 여기도 자음이 두 개 있으니까 이럴 경우에도 에 발음을 해서 éternel 네. 그 다음 마찬가지 이유로 이게 S가 뭐 곧장 이따 자음할 때 말, 말할 건데 모음 사이 S가 하나 발음만 있으면 Z 발음이 되는데 그러지 않고 S 발음을 내주기 위해 할 때 S 두 개 붙였잖아요. 그러면 éternel 하면 앞에 A에다가 accent aigu가 있죠. 근데 여기 accent aigu가 없단 말이야. 왜냐? 자음이 두 개 있으니까. 그래서 essentiel
Essentiel.
하면 뭐 진수의 본질의 그런 거죠. 뭐 에센스 사전 있잖아요. 그리고 merveille 이거 뭐 경탄, 기적 뭐 그런 거.
Merveille.
Merveilleusement 뭐 등등 할 때. 그리고 아니면 이제 accent aigu를 쓸 수 있는 게 뭐 시인 할 때 poète.
Poète.
네. 그리고 아니면 accent tréma를 tréma를 이거 점점 있는 거 이걸 왜 쓰냐 했으면 보통 이중모음이 없댔잖아요. 불어는 I 그런 발음을 잘 안 한다고요.
네.
그래서 M I S 그러나 mais 하는데 그 E 위에다가 tréma를 붙이면 maïs.
Mais.
Maïs 하면은 그게 옥수수. 마찬가지로 Noël.
Noël.
Noël 할 때 으 위에 accent tréma 있잖아요. 이럴 때 이제 Noël 해서 tréma가 나오는 거고. 그러니까 바로 밑에 아, 어, I가 무조건 I나 의나 으나 다 에 발음 나온댔잖아요. 그래서 보면 그러나 할 때 mais.
Mais.
그리고 이 연음시키는 거 모든 음들. 그래서 la liaison, Liaison.
La liaison. Liaison.
어, 그리고 saison.
Saison.
어, saison도 여성이에요. 어, une saison 뭐 그런 식으로. 시즌하고 가깝죠? 뭐 그리고 뭐 으, 이로 되는 거, 뭐 유명한 거, la Seine.
La Seine.
뭐 센느강 같은 게 있어요. 파리에. 여러 사람이 죽었죠. 거기에서. 내가 좋아하는 파울 첼란도 거기에서 몸을 던져 죽었어. 그 다음에 la neige.
La neige.
또 한국 광고 있잖아요. La neige. 눈. La peine.
La peine.
Peine 하면 고통. 음, 그런 거. 그리고 이로, 이는 이가 있고 그리스 이. 둘 다 이 발음으로 한댔죠? 뭐 그리스 이는 나중에 이제 그 뒤에 모음 붙으면 어, 뭐 괜히 voyage 안 그러고 voyage 하면서 이랑 이의 발음을 두 개 하는 거. 근데 그 자음이 붙을 경우에 그냥 이처럼. 그래서 위에 보면 la ville 하면 마을.
La ville.
그리고 떠나다 삼 군, 삼 군인가 이 군인가 뭐 나중에 보면 되고, 떠나다 동사 partir.
Partir.
그 다음에 섬, île.
Île.
그리고 저녁 식사 dîner.
Dîner.
그리고 knife.
Knife.
Knife도 보면은 그래서 위에 tréma가 있잖아요. 아니면 nef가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근데.